안녕하세요. 골드홈 리포터 손은옥입니다. 아, 이 따스한 햇살 그리고 파릇파릇한 풀잎, 여기 서 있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힐링이 되는 그런 기분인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도심에서 차로 약 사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입니다. 사실 요즘 도심에서는 뭐 자동차 매연에 황사에 거기다 미세먼지까지 정말 숨이 턱턱 막혀오는데요. 그런데 여기는 공기가 맑아서 그런지 정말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숨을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상쾌해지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렇게 경치 좋고 공기 맑은 곳에서 전원주택을 짓고 사는 생활, 생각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사실 요즘은 아파트 분양받는 것보다 도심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전원주택을 짓고 사는 게 대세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하지만 집을 짓는 일이 너무 어렵다 보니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골드홈 홈쇼핑에서는 편안하게 집을 지을 수 있는 골드홈만의 노하우를 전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전국에 있는 이 골드홈을 다 다녀보고 있는데요. 그때마다 건축주님들께서 저를 보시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바로 집 참 편안하게 잘 지어줬다, 고맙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골드홈이 이렇게나 칭찬을 많이 받는 이유. 첫 번째, 골드홈은 완성된 설계 도면으로 시공에 들어갑니다. 수년간 집을 지으면서 다듬고 다듬은 도면만으로 집을 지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그래서 공사대금도 더 명확합니다. 집을 지으면서 도면 변경이나 자재 교체 등을 이유로 공사대금을 추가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엘지 이중창문과 대림바스 욕실 등 대기업 최고급 자재만을 엄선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렇게 말로만 들어도 믿음이 가는 골드홈. 곤지암에 있는 주택전시관을 방문을 하시면 직접 자재를 만져보고 눈으로 확인한 후에 시공계약을 할 수 있으니 더욱더 믿음이 가겠죠. 자, 이렇게 믿고 편안하게 지을 수 있는 집 골드홈. 저만 알고 있을 수 없어서 오늘 자랑을 좀 많이 많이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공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도심에서 한 시간 이내에 위치한 곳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을 구매를 합니다. 그 후에 골드홈 홈쇼핑에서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을 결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주택 전시관을 방문을 하셔서 시공 계약을 하시면 놀라지 마세요. 약 삼 개월 후면 전원주택 생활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경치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살려고 전원주택 짓는 건데 집을 지으면서부터 스트레스 받을 수 없잖아요. 편안하고 건강하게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 골드홈에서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은 대지는 좁지만 마당은 넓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 층으로 올려지은 집인데요. 특히 이 층에는 넓고 전망까지 좋은 침실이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은 바로 이것, 이것으로 아주 단단히 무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골드홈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바로 이것, 대한민국 일 등이라는 바로 이것, 어떤 건지 감이 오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단열입니다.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은 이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엘지 이중창문, 외벽 단열 이백 밀리미터, 천장 단열 이백사십 밀리미터, 기초 단열 백 밀리미터로 국토부 단열 기준에 적합한 고단열 전원주택입니다. 실제로 여기 거주하고 계시는 건축주님께서도 가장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부분이 바로 난방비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선택하신 집이 골드홈이라면 난방비 걱정하던 전원주택 이야기는 이제 안 하셔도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을 계약을 하시면 하이그로시 주방 가구부터 싱크대, 신발장, 그리고 전기 쿡탑까지 모두 무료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골드홈 대표 전화 일팔공공 칠육칠칠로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골드홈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여러분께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골드홈 홈쇼핑 보시고 그래, 결정했어. 나도 전원주택에서 살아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결정만 하시면 곧 골드홈 이 층 삼십 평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 얼마나 매력적으로 지어졌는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화강암보다 내화력이 강하고 대리석보다 풍화에 강하다는 테라코타입니다. 이 화이트 컬러의 테라코타 외벽 마감재를 사용하고 있어서 고급스러움과 견고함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외벽입니다.
이렇게 지붕이 있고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을 바로 포치라고 하는데요. 골드홈 주택에는 이렇게 포치 한 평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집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현관문이 있는데요. 이 문은 완벽한 내충격성과 단열을 자랑하고 있는 차임스 스댄 단열 도어입니다. 보기에도 정말 튼튼해 보여서 그 어떤 충격에도 정말 끄떡없어 보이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 지붕은 금속 스패니쉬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있으니까 마치 이 지중해에 있는 주택에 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중간 현관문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깔끔하면서도 넓은 신발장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안에 보면요. 와, 이렇게 신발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칸칸마다 수납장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긴 우산과 또 부츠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신발장을 시공하시려면 백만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지만 저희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을 시공 계약하시면 이 신발장을 무료로, 무료로 시공해드리고 있다는 점 잊지 말고 꼭 체크해 두세요. 자, 이 문은 중간 현관문인데요. 이렇게 삼연동 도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외부 소음뿐 아니라 찬 공기까지 막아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느낌이 오시나요? 골드홈의 단열은 이렇게 집 입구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거실인데요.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을 밖에서 봤을 때는 아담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보면 이 거실 천장이 지붕까지 높게 뚫려 있어서 굉장히 탁 트이면서도 넓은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뭐랄까요? 살짝 웅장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천장 마감도 편백 원목 루바로 마감 처리가 돼 있어서 따뜻하면서도 포근한 느낌까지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골드홈 이 층 삼십 평의 거실, 여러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바닥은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엘지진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색 변형이 없고요. 이 은은한 베이지 톤이 집안의 분위기까지 더욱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요. 여러분 요즘 실크 벽지가 유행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엘지진 실크 벽지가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이 원목 천장과 정말 잘 어울리는 예쁜 샹들리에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도 엘이디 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집안의 분위기를 더욱더 은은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전기세까지 잡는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내고 있네요.
여러분, 얼른 들어오세요. 골드홈은 코코미터폰도 옵션이 아닌 기본 사양으로 장착이 돼 있어서 생활의 안전함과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골드홈의 실내가 이렇게나 따뜻하고 아늑한 이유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엘지진 이중 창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 거실 창문을 비롯해서 골드홈의 모든 창문은 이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엘지진 이중 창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외벽 단열 이백 밀리미터, 천장 단열 이백사십 밀리미터, 기초 단열 백 밀리미터의 시공으로 고기밀 고단열 주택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정말 온기가 새어나갈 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래서 다들 골드홈은 돈 버는 집이라고 하나 봐요. 골드홈의 모든 방문은 이렇게 외부 충격에도 끄떡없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형이 없는 재현하늘창 에이비에스 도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손잡이도 이렇게 레버형이라서 사용하기에 편리하고요. 소재도 친환경 소재라 아이들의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 자, 고단열 주택 골드홈의 안방은 과연 어떨까요? 아, 방이 이렇게나 넓은데도 이 훈훈한 열기가 정말 가득합니다. 골드홈의 겨울철 난방비는 기름 보일러로 일 년에 백만 원도 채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완벽한 단열과 대한민국 일 등 보일러 경동나비엔 보일러까지 살면 살수록 돈 버는 집, 난방비 걱정 없는 골드홈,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와, 정말 호텔 욕실처럼 깔끔하고 모던하죠. 골드홈의 세면대, 좌변기, 수전금구를 포함해서 타일과 수건장, 이 모든 액세서리는 대림바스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아, 예쁘다. 많은 여성들의 로망, 바로 골드홈 주방입니다. 이제 더 이상 주방은 요리만 하는 공간이 아닌데요. 골드홈의 주방은 품격 있으면서도 세련되고 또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구조가 돼 있어서 생활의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특히 골드홈티비 홈쇼핑 이벤트 기간에 시공 계약을 하시면 하이 글로시 주방 가구와 여기 보이시는 빌트인 전기 쿡탑까지 모두 무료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조대리석 상판, 그리고 냄새까지 잡아주는 이 후드까지 모두 무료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골드홈 대표 전화 일팔공공 칠육칠칠로 바로 전화주세요. 여기는 집에서 없어서는 안 될 다용도실입니다. 어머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면서도 가장 많이 활용하는 곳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저희 골드홈은 다용도실도 넓게 넓게 설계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냉장고와 세탁기 두 대가 들어가고도 남을 만큼 정말 넓은 공간인데요. 어떠세요? 이렇게 쾌적하고 넓은 다용도실 마음에 드시죠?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이 층 계단인데요. 이렇게 내려가니까 뭔가 무대를 향해서 내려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계단도 폭이 넓어서 이동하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짜잔! 와, 이렇게 내려오니까 마치 주인공이 된 것 같은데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에 살면 매일매일이 주인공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다락방처럼 생긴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 방은 두 가지로 활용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경사져 있는 천장 쪽을 보시면요. 이쪽으로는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나만 알고 싶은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 서재처럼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이 방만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층에는 큰 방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욕실과 드레스룸도 함께 있어서 생활하시기 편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보신 골드홈 이 층 삼십 평 전원주택 어떠셨나요? 넓고 높은 거실 천장, 그리고 편백 원목 루바 마감, 거기다 이 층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조망까지 그 어느 것 하나 정말 놓칠 수가 없는데요. 저희 골드홈은 친환경 목조주택으로 실용적이고 꼼꼼한 설계와 더불어서 최고급 자재만을 사용해서 꼭 필요한 공간만 담아냈습니다. 거기다 싱크대, 신발장, 전기 쿡탑까지 모두 무료로 시공해드리고 있는 이 혜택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사실 제 주변에서도 비싸게 돈 들여서 주택 시공하고 또 후회하시는 경우들을 종종 보기도 했는데요. 여러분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렴하고 아담한 고급 자재들로 꽉꽉 채워진 저희 골드홈에서 행복하게 사시는 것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저희 골드홈에서 드리는 특별한 무료 혜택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하이그로시 고급 주방 가구 삼 미터를 무료로 시공해 드립니다. 두 번째, 하이그로시 신발장 일 점 오 미터를 무료로 시공해 드립니다. 세 번째, 엔씨엠 전기 쿡탑 삼 구를 무료로 시공해 드립니다. 여기에 오백만 원 상당의 설계비 역시 무료! 저희 골드홈은 주택 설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누리면서 전원주택을 시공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지금 바로 골드홈 대표 전화 일팔공공 칠육칠칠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골드홈 주택 전시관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착한 집 골드홈, 지금 바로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저는 지금까지 골드홈 리포터 손은옥이었습니다.
전원주택 시공할 때.
착한 집 골드홈.